10%, 지주사 하나 12%,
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3월 21일 금요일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한화 비전과 한화 그룹주들의
일단 뭐 이슈는 오늘 그 한한령 그 해제 관련한 단체 관광객을 한국에서 무비자 받는다라는 거.
같이 끌어내립니다. 현대로템, 화인석, 한국인수, LIG넥스원,
그것 때문에 일단 오늘 화장품 쪽하고 여행 쪽, 여행이라고 하면은 이제 참 좋은 여행이라든가 노랑풍선이라든가 롯데 관광개발 이런 쪽이 조금 뭐 상승 출발이다, 그죠?
이 급락하면서 출발을 있는 고요. 코스닥은 지주사 HLB 하한가, HLB 수산과의 퓨처까지 전부 다 하한가로 출발을 대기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좀 전에 삼성전자, SK하이닉스 덕분에 거래소 지수가 괜찮은 그랬기 때문에 이 종목 제외하고는 풍선에서 두드러지는 종목 찾기가 쉽네요.
근데 미국 증시가 하락을 했기 때문에요. 우리 시장은 코스닥 쪽이 좀 안 좋다, 그죠? 요거는 저기 이틀 전에 HLB 퍼덕거리는 거 보고 저거 결과가 나오면은 급락할 건데라고 말씀드렸는데 어제 퍼덕거렸다, 그죠?
그리고 저는 종목들이 전부 다 반영했을 때는 그래도 흐름이 나오고 있습니다. 금융주에서는 눈에 띄는 종목 보세요.
오늘 하한가.
방산은요, 제가 보기에는 제가 말씀드렸죠.
예, 역시 요거는 안 되네요. 예, high risk high return이다.
신고가 돌파하면서 지금은
자, 오늘 압축 삼선은 에어레인 쪽, 예, 가스 포집하는 거, 예, 토니모리, 화장품 쪽이 좀 좋다, 그죠?
오히려 전자선들도 이제 2000년대 20년을 하셔서
대진 첨단 소재, 이런 쪽 2차전지, 배터리 관련주, 이렇게 보도록 하고요.
하나, 파나, 프라나 이런 시장에 중국의 시장이 안 좋습니다. 그러면 오늘의 중심은 이런 개별
에어레인 쪽이 좋다, 그죠? 요거는 에어레인 쪽은 단타로 봅니다.
토마토 스타존에서 9시 증시 개장을
오늘이 금요일, 어부브 반도체 오고, 에어레인 단타로 18000으로 하세요.
3월 21일 금요일입니다. 금요일 열렸는데요. 오늘 금요일이라는 게 다 걸리기는 합니다.
추격할 필요는 없을 것 같고,
금요일장이 좋아야 주말이 좋은 건데 우리가 너무 상태인 것 같습니다.
어버브 반도체하고 제주 반도체, 아, 반도체 좋네요.
그러면 보겠습니다. 오늘 일정 가운데서는 신품이라는 종목 상승이 있습니다.
YC,
어제 신규 상장을 펼친 두 종목이 더블을 기록하는 등 퍼포먼스 상당히 좀 좋았는데요.
예, 케이씨피드 쪽이 올라오죠.
이런 가운데 그 흐름을 이어갈 수 있을 것인가 관심이 쏠리고 있습니다.
단타.
그리고 삼성 디스플레이하고 BOE 영업 비밀 분쟁과 관련해서는 항소 결정이 나왔죠.
2900.
그리고 오늘 밤 미국 증시는 양옵션, 선물 옵션 동시 만기입니다.
YG 플러스도 보이고요.
이 정도 일정입니다.
대봉 LS 쪽, 예, 요것도 단타.
그러면은 이제 일정을 보겠습니다. 약간 헷갈리는 지수가 나오는데 이게 맞는지 먼저 거래소부터 살펴볼게요.
14650으로 하시고,
거래소는 동상가 구간보다 조금 더 나은 흐름, 보합권 내에서 전일 종가에서 많이 벗어나지는 않습니다.
코리아나,
현재 코스피 지수가 전거래일 대비로는 0.18% 하락하면서 2632.48포인트 선에서 출발하고 있습니다.
YG 플러스 쪽이 올라오네. YG 플러스도 나쁘진 않겠다.
그렇습니다. 약보합권 파란불이 들어와 있는데 많이 밀리지는 않아 보이고요. 그리고 코스닥이 플러스권 흐름으로 출발하는 걸로 보이는데 아마 이 급락하는 종목군들이 그 VI 걸리면은 이 지수 채점하는데 포함이 안 돼서 그런 것 같아요. 그럼 HL 그룹주들이 정석 VI가 발동이 돼 있거든요. 근데 이 부분을 제외하고 지수를 아마 산정을 해서 지금 출발 데이터가 나오는 것으로 알고 있는데 0.2% 그래서 오르는 걸로 나옵니다.
037270. 그리고 YG P L S
이따가 VI 풀리면은 코스닥 지수는 한 번 더 봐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선물시장은 0.23% 하락하고 있습니다.
5 단타
352.50포인트 선 기록하고 있는데 다음으로는 수급별 동향으로 넘어가 보시죠.
5000 0.23 플러스 캐리 M83 쪽도 있지 않나?
현재 거래소는 외국인이 사고 있습니다. 외국인의 매수 규모는 925억 원가량으로 나타나고요. 개인 쪽에서 636억 원, 기관 쪽 300억 이렇게 매도 우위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M83 단타
코스닥에서는 쌍끌이 매수입니다. 외국인 61억, 그리고 기관도 비슷하게 56억 정도, 각각 60억 원 안팎의 매수 우위가 나타나고 있고요.
단타 17800. 현재가 입질 매수는 조금 들어가 보고요.
개인 쪽에서만 65억 원의 매도 우위가 나타나고 있습니다.
안전 들어오고 M83 고영이, 고영이는 스윙적으로 봅시다.
다음은 선물시장입니다. 선물시장은 외국인이 관망세고요. 개인이 강하게 사고 기관이 팔고 이렇게 해서 형성이 되어 있는데 지금 개인 쪽에서 한 1,000억 정도 사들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기관 쪽에서는 930계약가량의 매도 우위를 나타내고 있고요.
16150
외국인이 한 100계약 정도 제한적으로 매수 우위를 나타내면서 아직은 외국인 선물시장에서 관망세 나타내고 있습니다.
드림 TFE DFE
다음으로는요, 지금 프로그램 동향 보겠습니다.
TCG는 좀 올라오네요.
프로그램상으로 거래소는 546억 원의 매수 우위가 나타나고 있습니다.
어제 10% 넘게 빠지더니.
코스닥 프로그램 통합 매수 우위네요.
NHN박스,
158억 원 이렇게 기록되고 있는 모습이고요.
NHN박스 단타
그 사이에 지금 몇몇 종목군들 VI 풀리고 코스닥 지수가 제대로 나오네요. 코스닥은 5.8% 하락 중입니다.
3100. 와, HLB그룹이 코스닥 지수의 1% 정도를 차지하네요.
최저 6.4고요. 779.36포인트, 전고가 대비로는 5포인트가량 하락한 수치 나오고 있습니다.
하한가 들어가니까.
따라서 양시장 나란히 조정세 0.5% 안팎으로 나오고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업종별 동향 넘어보겠습니다.
딥나이드 어제 상 들어가지 않았나?
오늘장에서 하락 섹터가 좀 더 많죠.
안 들어갔나?
유가증권시장 업종별 동향을 봤을 때 가장 낙폭이 깊은 섹터는 운송장비입니다. 업종지수 3% 와, 많이 밀리네요.
코오롱생명,
한화 에어로스페이스가 여기 있습니다. 그래서 업종지수에 다소금 영향을 미치고 있고, 한국항공우주라든지 한화오션도 여기 있잖아요.
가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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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기술,
그래서 한화그룹 유증 영향으로 볼 수 있겠습니다. 다음은 금속, 보험, 금융, 화학 순으로 하락 흐름이 나타나고 있는데 다음 상승 업종도 있기는 있습니다.
스케이시,
전기가스, 전기전자, 전기전자 좀 전에 시가총액 상위 종목군들 움직이고 있었는데요.
승마이밴드. 승마이밴드도 이거 주봉이 너무 올라서
이쪽의 흐름이 방향을 보이고 있네요.
쫄린다, 그죠?
다음으로는요, 이제 시가총액 상위 종목군들 보시면은 뭐 대체로 밋밋합니다. 이런 가운데서 한화그룹주들의 급락 그리고 코스닥의 HLB가 현재 하한가 나타나고 있습니다.
두산에너빌리티가 나쁘지 않네요.
코스닥의 시가총액 상위 종목군들 HLB 하한가 나오고 있고요.
이거 저항대인데 억지로 올라가는 것 같아요.
HLB 그룹주들도 낙폭이 깊고 반면에 어제 코오롱티슈진을 비롯해서 뭐 알테오젠이나 급락이 나왔던 제약 바이오는 괜찮습니다.
오킨스전자, 오킨스 예고 단타. 아, 스윙적으로 봅시다.
여기에서 또 위안을 얻어볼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좀 해보는데 그러면 본장 시작을 해서 김민 전문가님 어떤 거 보고 계세요?
5950 변화가 나오네요.
근데 오늘 뭐 전반적으로 고가주들이 좀 괜찮은 것 같아요.
대진첨단 요것도 좀 들어가 보시고.
나쁘지 않고. 근데 오늘 뭐 반도체 한번 보여주죠?
자, 여기까지 보겠습니다. 여기까지.
네, 오늘 밤에 뭐 마이크로